앞자리가 안 돼서 아, 네. 제가 어제 이제 팬카페, 공식 팬카페, 그리고 이제 아, 트위터는 안 올렸구나. 네, 이렇게 카페 두 곳에 글을 올렸어요. 음, 참 이번 생일 정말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멤버들이 해준 말 덕분에 앞으로 또 더, 어, 아, 내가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 방향으로 어, 팀 활동을 해나가고 살아가면 되겠구나라는 어떤 방향과 힘을 또 얻은 것 같고요. 하, 제가 손편지로 이제 공식 팬카페에 글을 올렸어요. 근데 아, 이건 여담이지만 제 개인 팬카페에 글은 더 먼저 올렸어요. 네, 그런 약간의 차이? <laughs> 네, 공식 팬카페에 손편지로 글을 올렸는데 항상 받기만 하고 저희가 여러분들께 생일 축하드린다는 말을 드릴 수가 그런 기회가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편지에 어, 글을 적었었는데 오늘 이렇게 된 김에 어, 여러분들께 지나온 그리고 혹은 오늘이 생일이신 분들, 앞으로 생일이신 분들 정말 진심으로 생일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생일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하나 더 메시지도 있지만 저도 그리고 저희 멤버들 아마 다 똑같이 생각할 거예요. 태어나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에 제가 그 메이크업이 안 돼 있으니까.
어, 민규 씨 졸린 와중에 한 줄 알았어요.
아유, 눈이 저렇게까지 되죠. 근데 이 저거 저거 한 진짜 열 번 찍었거든요. 아, 제가 원래 이렇게까지 말을 더듬지는 않는데
아유.
평소보다 잘 찍으셨던데?
아니 다 <laughs> 열 번 찍었어 진짜.
아, 급하게 찍어서 그런가 보다.
아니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막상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막 지내면 네 명이서 있으면서 막 서로한테 얘기한 적은 많은데 단둘이 이렇게 보는 것처럼 영상을 찍다 보니까 어, 뭔가 떨리더라고요. 엄청 떨리고 뭔가 평상시에 못했던 말들도 막 나올 것 같고 막 울컥하고 그랬는데 어, 오늘 이 전주 콘서트에 왔는데 자꾸 이게 두훈이 형 영상 <laughs> 이후에 자꾸 두훈이 형만 머릿속에 남아있어가지고 어, 이 지우고 아, 오늘 전주 콘서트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미스티크 콘서트 이후에 삼 년 만이잖아요. 사실은 그래서, 어, 더 떨렸어요. 마음적으로는. 뭔가 삼 년간의 변화를 알아주시는 분들이 계셨으면 좋겠고, 아, 우리가 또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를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오늘 전주에 왔는데요. 아, 많이들 더 즐겨주셨던 것 같아요. 코로나 전 상황이었던 미스티크 전주 때보다 지금 더 잘 즐겨주신 것 같아서 마음이 한층 놓이는 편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다음 전주에 올 때는 더 큰 무대가 있는 곳으로 가서 여러분들과 진짜 더 신나게 뛰어놀고 여러분들의 얼굴을 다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또 왔으면, 아, 아니시라고요? 아, 절대, <laughs> 절대 얼굴을 볼 수 있는 상황은 아, 어, 아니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주셨는데, 어, 마스크가 상용화가 <laughs> 되어서 예, 오늘 이렇게, 어, 힘껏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저는 이제는 어, 아,
제 차례인데요? <laughs> 아, 먼저 하세요.
아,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예.
아, 무슨 말을 했죠? 네, 제가 어, 이제는 제 새로운 소속사와 함께 하게 되고 저희 네 명이 다 이제 생일을 한번 돌았어요. 이렇게 되는 건데 이제는 정말 저보다도 멤버들이 축하받을 때 제 기분이 막 더 좋아요. 그럴 정도로 와, 언제 이렇게 내일처럼 기쁜 이런 날이 왔지? 라는 생각을 한 번 또 되새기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또 한 번 더 되새겨보면 저희가 이렇게 똘똘 뭉치고 서로의 생일을 내 생일보다 더 축하해주고 더 기뻐해주는 이렇게 만들어주신 것도 다 우리 여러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께서 저희의 순간순간 함께해 주시고 이 오 년 동안 끊임없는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저희는 그 사랑을 먹고 저희 네 명이서 똘똘 더 뭉치고 더 서로에게 기대고 서로가 기쁜 일이 있으면 더 기뻐해주고 서로가 슬픈 일이 있으면 더 같이 슬퍼해주고 이런 감정을 더 나눌 수 있는 우리 멤버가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만들어주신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사이좋은 모습으로 네, 늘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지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오랜만에 회사 자랑을 좀 해보겠습니다.
회사?
비트 인터랙티브.
아, 아, 아.
어, 아까 그 포인트.
오랜만에 아닌 것 같은데요, 근데?
예? 어, 제가 대놓고 하는 건 오랜만입니다.
아, 어, 알겠습니다.
아, 오래, 아, 대놓고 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요? 아니, 첫 시작부터.
어, 좋아요. 네.
어, 저희 비트 인터랙티브가 숯별을 사랑하는 마음이 어, 저희 이- 이거 좀 위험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도 되게 사랑하는데 우리를 능가하는 것 같다라는 약간 그 경보가 좀 울리는 그런 듯한 그 경험들이 많이 있었는데, 물론 아까 이제 저희가 의상이라든지 이런 서사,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 오신 분들 그리고 방송을 보시고 저희 숯별분들, 팬분들께 뭐 하나라도 더 챙겨주고 싶어서 오만 가지의 이 머리를 엄청 엄청 쓰시는 것 같아요. 그, 그리고 저희 방송 때 공개 방송이라 하나요? 막 간식 같은 거 오신 분들 위해서 막 간식 샌드위치랑 되게 맛있는 거 준비하시더라고요. 그 하나만 먹는다고 해도 절대 안 주시더라고요. <laughs> 정말 오시는 분들 한 분 한 분에게 고생하신다고 정성스레 회사에서 다 그 포장을 해가지고 또 갖다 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지금 오늘까지 몇 번의 공연을 돌았지만 정말 많은 피드백들이 있었잖아요. 어, 그러니까 매일 회사분들 전부 다 오셔가지고 리허설 때 앞에서 자리로 옮겨가면서 모니터링 하시고, 그리고 정말 악기 소리 하나, 멤버 컨디션 소, 소리 다 점검하시고, 오늘 이 공연이 끝나잖아요. 그러면 연출님께서 약간 긴장한 상태로 들어오십니다. 비티에스 무슨 말을 할지. 정말 예리하게, 그리고 한 땀 한 땀 지금도 계속 모니터링 하고 계실 거예요. 또 그래서 내일 조금 더 발전된, 그 다음 투어 또 조금 더 발전된, 어떻게든 오신 분들에게 정말 영 점 일이라도 좋은 음악, 좋은 소리, 좋은 감정 갖고 가게 하려고 온갖 가지의 힘을 다 쓰는 분들인 것 같아요. 어, 와, 저 정도로 할 수 있나? 저희도 음악, 저희는 음악을 열심히 하지만 음악 외적인 것들을 다 맡아주시거든요. 근데 어, 당연히 회사니까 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저 정도는 우리도 못하겠다 싶은 그 수준을 넘더라고요. 저희에게 아까 굉장한 함성으로 괴성을 보여주셨잖아요. 저희 비트앤트랙티브에도 다시 한번 함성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민규 씨가 아까 이 선순환고리라고 했어요. 근데 이 두 개의 선순환고리가 아닌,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삼각편대가 굉장히 잘 형성돼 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뭔가 한 방향의 이런 삼각형이 아니고 그거 있잖아요. 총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아, 정말 이상적인 트라이앵글이다. 이건 잘 될 수밖에 없다. 연출도 한번 해주세요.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아, 정말 멤버 다 같은 마음이겠지만 수필분들도 오늘 너무 감사하고 비틴, 피틴 트랙티브 감사드립니다.
오늘 오늘 피드백으로 회사에서 아, 내 이름 칭찬 그만하세요. 이러신 거 아니에요?
대표님 이름 그만 거론하라고 할 수도 있어요.
네. 아, 그렇죠.
네.
네, 부끄러우실 수 있어요.
되게 부끄러움이 많으신 분이거든요.
맞아요.
네.
아, 근데 진짜 오늘 전주에서 전주에로 오신 분들도 많으시지만 서울에서 오신 분들도 많고 타 지역에서 오신 분들도 많으니까 우리가 이제는 좀 정리를
더 많으실걸요.
무슨 소리야? 내일 모레까지 보실 거예요?
어, 이런 기분이, 여기 자리가 약간 그런 기분이에요.
그 기운이 안 좋아요.
그 자리가 좀, 그 자리가 좀 안 좋네.
그래요.
네.
어, 무슨 말실수야? 더 해야지.
아, <laughs> 서너 살이 넘어가야 되거든요. 네. 어, 이제 마지막 곡 남겨놓고 있는데 오늘만큼
빠르게 말해주세요.
네.
지금 숨 쉬지 말고 빠르게 말해요.
오늘만큼 이 곡이 저는 개인적으로 참 와닿을 것 같아요. 어, 정말 많은 사랑 받고 있고 여러분들께 앞으로 더 드리고 싶은 사랑이 정말 무한히 많, 많은데요. 이 노래처럼 어, 앞으로도 계속 어, 저희 이렇게 삼각편대처럼 계속 <laughs> 서로 사랑하고 어, 그랬으면 하는 바람으로 마지막 곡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얘기하세요.
너무 재밌는 슬로건이 많아가지고.
어, 그래요?
왜, 왜, 왜?
하나하나 읽어볼까요?
아,
아, 이미 막차 놓쳤어라.
네.
저는 집이 없어요.
아니, 이런, 아니, 이런 슬로건을 어디에서 이렇게 맞추신 거예요?
그러니까요.
어디서 맞췄지?
아, 근데 대단하다.
이게 그 저 뭐냐 러브액츄얼리 막 무슨 스케치북 꺼내는 것처럼
네.
그러니까요.
저 생일 축하한대 했다가 저는 집이 없어요 이랬다가
네.
저기 티스 형 파이어.
그 느낌이 나면 아, 예.
예. 예. 테스 형도 아니고 티스 형.
아, 그러네.
아, 좋아요.
예. 그리고 오늘 이제 응원봉이 없으신 분들은 살짝 소외되셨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마지막 곡만은 다 같이 없으신 분들은 핸드폰 불빛으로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층에 계신 분들 사실 오늘 정말 우리가 이제 일 층 분들 더 많이 볼 수 있지만 이 층 분들도 더 많이 보면서 마지막 곡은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러면 아까 두훈 형이 말했듯이 정말 이 곡처럼 오늘만큼은 이 곡이 정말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 조용필 선배님의 바람의 노래 들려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까 합니다.
네.
오늘은 어떻게 여기서 부르시겠어요?
네.
어떻게?
도전해볼까요? 이게 뭐
예.
아, 정말요?
모니터 환경이 좀 다르긴 하지만
네.
네.
어, 또 특별한 이벤트네요.
네. 오늘은 이야. 원래는 항상 뒤에 들어가잖아요. 예.
그렇죠. 오늘 연출한테 혼날 수도 있어요.
아, 여기 근데 조명, 조명이 없을 수도 있는데 괜찮나요, 연출이?
어, 괜찮아.
어, 이거 아,
어, 귀 들어왔어요.
네, 어,
방금.
봅시다, 봅시다.
예.
그리고 곳곳에 연출님들이 계세요. 어, 네.
네네. 네. The Beginning World Tree 전주 콘서트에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다 같이 인사드릴까요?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